Enemy communications detected. Patching into comm.
Just as they destroyed Korhal with nuclear weapons to establish dominance a generation ago, they would use the Zerg to put an end to their other rivals.
야, 레이너 또 어떻게 살아남았다, 야, 또.
Only this time there'd be no outrage.
이게 뭔가, 이게 뭐 Gold Experience Requiem인가 뭔가는 그건가?
Who could suspect the aliens were their creation? No, they'd be lauded as heroes for coming in and destroying the Zerg.
죽, 죽는다는 결과에 도달하지 않는다.
It's time the Confederacy paid for its crimes. And I know just the way. Lieutenant Kerrigan is going to plant an emitter at the Confederate base camp. Commander, you will provide her with an escort. When the Zerg arrive, they'll break the blockade for us and we'll make our escape. Now, get moving.
원작의 내용은 이거죠. 어떻게 뭐 듀크 구하고 또 델타 전대가 여기로 왔는데 델타 전대 기지 중앙에 또 psionic, psionic 방출기를 설치하라는 그런 미션이 주어진 상황이에요, 캐리건에게. 그런 상황에서 저는 델타 전대의 입장이 되어서 캐리건을 죽이고 또 코랄이 후예를 섬멸하는 그런 임무를 맡았습니다. 자, prevent the Psi emitter from being planted in your base. Eliminate Sarah Kerrigan. 일단 사라 캐리건 제거하고 뭐 psionic 방출기를 뭐 psionic 방출기가 설치되지 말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뭐 아무튼간에
I'm having doubts about this one, Torres.
해보도록 합시다.
I just don't think anyone deserves to have the Zerg unleashed on them.
I know you have personal feelings about this, but you can't let your past cloud your judgment. Carry out your orders, Lieutenant.
Yes, sir.
네가 이 일에 감정, 감정을 개입할, 아니, 감, 감정이입을 하는 건 알겠는데 일단 임무는 임무니까 계속해. 까르면 까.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원작, 원작 미션에서도 이렇게 나왔었죠. 컴퓨터가. 컴퓨터가, 아군 컴퓨터가 또 기본적으로 일, 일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원래 여기에 그게 없었거든요. <clears throat> 멀티가 없었는데 어떻게 추가를 해준 것 같고, 또 여기저기 멀티가 하나 둘씩 보입니다 지금. 원래 여기 멀티 하나 있고, 아 뭐야? 멀티가 뭐 이렇게 많아? 자, 여기 psionic 방출기.
어떻게 이것저것 업, 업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또 아군 기지 가서 또 살림살이 차리도록 할게요.
부속 건물 완성.
이러지 않고선 게임이 안 돼. 미네랄은 총 열 개에다가 또 베스핀 가스는 아까 칠천오백인가 그랬을 거예요. 일단 ability up은 하나도 안 되어 있고, 어 뭐야? 아, 얘가 또 그걸 하는 건가 보다. 아무래도. 그러면은 내가 미리 이거를 주워가지고 <coughs> 뭉쳐둬야겠다. 저거를 psionic 방출기를 꽁쳐둬가지고 어떻게 제 집으로 제 집으로 모셔다 주도록 할게요. 방출기가 어떻게 탈취를 할 수 있나요? 탈취할 수 있네? 이거를? 어떻게 뭐 이걸로 역관광 할 수 있나? 하면은 꿀잼, 꿀잼각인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저기, 저기도 먹어줘야 한대.
자, 일단 저기, 저기로 저기 우주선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일단 초반이니, 초반이니까 쉽, 쉽게 쉽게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벙커가 좀 많기 때문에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어떻게 십일 킬 했다, 야? 십이 킬? 십삼? 야, 잘했다, 야. 어떻게 이뜨끔 일단 어떻게 뭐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 그래. 어이 뭐야, 얘네들 뭐 이렇게 많아 지금? <coughs> 아, 일단 저 보라색 친구들이 얘네, 얘네들은 뭐 그냥 뭐 그건가 보다. 소수 병력들, 소수 정예 병력들 개념인가 보다. 얘네들은 어떻게 언덕 쪽 올라가, 올라가서 멀티를, 아니 멀티랜다. 자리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멀티가 뭐 이렇게 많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뭐야? 어, 인구수 또 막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야야야야야야, 아우 아파라 야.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떻게 science facility 지어주도록 하고 위에다가 command center 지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밑에다가 팩토리 좀 몇 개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옆에다가 command 하나 지어주고 팩토리 하나, 둘, 멀티가 총 두 개이기 때문에 어떻게 여기에서 자원을 축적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그때까지 적이 공세를 안 온다는 가정에
준비 끝났습니다.
어떻게 잘 수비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vulture랑 또 몇 마리 오는 건데, 아니 근데 얘네들은 계속해서 오네. 트리거 생성인가? 아무래도 이, 이 친구들은 트리거 생성인 것 같습니다. 저 보라색 친구들은.
부속 건물 완성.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원 많다야. 돈 많아. 남부럽게. 어떻게 저기 뭐 없을라나? 일단은 에스씨브이 두 마리 데리고 가가지고 심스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뭐야? 왜? 아, 어떻게 여기다가 barrack 지어줘야 한대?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이번에는 이쪽으로 오고 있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어, 뭐야? 아, 저기에 또 탱크가 있나 보네. 탱크가 있으면 일단 살짝 뒤로 빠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살짝 빠져서 지어주도록 하고. 아이, 뭐 알아서들 잘 막을 수 있지 너네들. 화이팅! Command 띄워서 가스 멀티 먹어주고. 응? 뭐야? 아, 대충 알겠다. <coughs> 어이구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그래도 어떻게 탱크가 네 마리니까 에스씨브이가 리페어만 잘해준다면 버틸 수 있을 거예요. 또 언덕에다가 시즈 하나.
아군이 공격받고
어, 뭐야. 뭔가 일, 뭔가 좀 많이 왔다, 야, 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있어봐. 내가 너무 욕심했, 욕심했나? 오, 그래도 탱크 세 마리라면 충분히 막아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뭐야, 저놈들. 일단은 저 탱크부터 점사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coughs> 언덕 탱크 무시하면 안 돼요. 자, 언덕에다가 시즈 모드 해주고. 어떻게 잘 막아준 것 같습니다. <coughs> 어이구야. 괜찮아, 괜찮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컨트롤 타워 지어주고 에스씨비 좀 뽑아주고 심시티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 다음에 또 레이스가 한 뭉텅이로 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터렛 좀 많이 박도록 할게요. 미네랄도 좀 많아가지고
부속 건물 완성.
이렇게 해주긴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많아? 얘네들 너무 많이 오는데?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어떻게 막아준 건가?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만 준비 완료.
뭔가 좀 많긴 한데, 아 <coughs> 아무래도 저 보라색 테란이 트리거로 생성되는 것 같아 보이네요.
부속 건물 완성.
보니까
건설로만 준비 완료.
보니까 얘네들이 직접 생산해서 나오지 나오는 게 아니라 트리거로 생성돼서 나오는 것 같아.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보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 보자. 일단 미네랄도 많겠다.
건설로만 준비 완료.
뭣도 많겠다.
듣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떻게 레이스 탱크 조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늘 항상 그래왔듯이.
건설로만 준비 완료.
그리고 여기다가 또 command 하나 지어주도록 하고.
건설로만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뭐야, 어디 가려고.
건설로만 준비 완료. 건설로만 목표 준비 완료. 설정. 기꺼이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돈도 많은데 아무리 좀 많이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 벌처야? 벌처는 벌처인데
연구 완료.
벌처가 아니라 무슨 고라니가 온 것 같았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일단 뭐 계속해서 오고 있긴 한데
부속 건물
정신이 없긴 합니다. 정신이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coughs> 좀 여러가지로 많이 오락가락해요. Command 띄워가지고 저기다가 저기다가 배치를 해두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목표 위치는
쟤는 뭐, 쟤는 뭐 맨날 개근해가지고 어그로 끌고 앉아있네. 쟤는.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이구야, 씨. 스탯이 너무 많이 올랐다, 야, 너. 체력이 이천오백.
망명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어째 슬슬 쪼이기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뭐야? 언제 또 왔어? 야, 뭐 이렇게 많아, 쟤네들. 일단은 많긴 해도 뭐 종이 비행기는 종이 비행기다 보니까 쉽게 쉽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쓰러진 것 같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뭐야 이게 도대체가.
목표 설정. 위치는
응? 뭐야, 거기가 아닌데? 어디 보자. 또 미네랄이 비정상적으로 많아졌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또 팩토리 팩토리 해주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어이 뭐야.
이동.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 뭐야, 저기에다가 멀티지네 얘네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단 가가지고 저기를 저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소수 몇 마리 데리고 가서 저지를 하도록 할게요. 어 뭐야, 얘 몇 마리 잡았어? 여섯 마리 잡았어? 여지껏까지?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vessel도 좀 몇 마리 뽑아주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멀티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 보니까 어떻게 쉽게 쉽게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저 vessel도 처리해주고. 뭐야, 꺼져. 이런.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망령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계속해서 밀어 붙여주도록 합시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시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단은 계속해서 대치 상태가 될 거예요.
좌표를
이게 테테전이 특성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줄다리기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어 뭐야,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배틀 왔어 벌써. 어떻게 머신 샵 만들어주고 또 얘네 또 얘도 machine shop machine shop. 자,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이렇게 가서 또 수리해주고 또 어디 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업그레이드 해주고.
벡터 계산 완료. 라저.
Decloaking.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망령 출격 대기 중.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공격 대응.
목표 설정.
어떻게 열한 시 멀티도 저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저 미사일 터렛을 제거를 해야 저 보라색 유닛 젠을 없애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뭐야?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조리한가?
좌표를 보내십시오. 망령 출격 대기 중.
<coughs>
대기 중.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야, 넌 어쩔 수 없다, 야.
과저. 대기 중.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과저.
얘네들이 업이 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상대하기가 좀 까다로운 정도는 아니더라도 좀 많이 거슬리는 수준이에요, 이 보라색 친구들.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자, 어떻게 이 미사일 터렛 제거해주면 뭐 보라색 유닛들 안 나오겠죠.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야, 밥통 봐라, 밥통 봐. 야, 밥 많다야.
벡터 계산 완료.
어떻게 그걸로 브루이우스나 좀 도와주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공격 대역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coughs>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뭐 어떻게 계속해서 배틀이
아군이 공격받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나오고 있구나 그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 저기서 나오는 거구나 이게.
과저.
아, 이거 봐, 서플라이 너무 많아 저기.
망령 출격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에? 뭐야, 아니구나. 얘네들 미사일 탭을 없애도 계속해서 젠이 되네요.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유닛이. 웨이브가 계속 젠이 되네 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뭐야, 케리건 온 거 같은데 보니까
망령 출격 대기 중.
진짜로 왔네. 야씨, 이거 봐. 겁나 단단해.
보고드립니다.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 가다간 뭐 구구구구 케리건 죽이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cloaking된 상태라서 더 이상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망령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백돌이 아니구나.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오메가는 그럴지도 모른다고? 아니, 사람 불안하게.
망령 출격 대기 중.
그 말 flag인데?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어떻게 사라 케리건 처리하도록 합시다. 힘세고 강력하고 단단한 사라 케리건. 케리건 was killed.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Clear. 적이 된 보스 보정 중 최강이라는 아군 출신 최종 보스인데 스위스.